네, 미국과 유럽 마감 상황 알아보셨고요. 관련 종목들까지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시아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아시아 전망을 해볼 텐데요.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일본 시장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오늘은 아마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니케이 평균 주가를 이끌고 있는 그 원동력은 엔 하락과 미국 증시 상승이었고요. 이제는 디플레이션으로부터의 탈출 쪽으로 옮겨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난주에 주가가 20%나 급등하면서 사상 최초로 3만 원대까지 상승한 유니클로 브랜드를 갖고 있는 파스텔 리테일링이 보여줬는데요. 지수 선물과 관련된 기계적인 그 수출 관련주인 대형주 쪽의 상승보다는 환율 요인을 떼어내고 내수주 쪽으로 주도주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번 주 초반에는 2월 소비자 동향이라든지 1월 3차 산업활동지수가 발표되는 만큼 소매나 식품, 정보통신, SNS 게임과 같은 소비 관련주 쪽으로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초반에 일본의 주요 경제 지표들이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경기 회복세가 계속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경기 회복세는 빠르지는 않지만 계속 진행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오늘 발표되는 1월 그 기계 수주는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2.2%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제조업을 중심으로 해서 설비 투자에 대한 신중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민간 수요는 4개월 만에 전월 대비 좀 마이너스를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2월 M2 증가율이 발표되는데요. 전년 대비해서는 플러스 2.7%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발표되는 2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3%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석유나 석탄 제품들을 비롯해서 비철금속, 철강 가격이 상승하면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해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1월 3차 산업활동지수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0.8%가 예상이 되는데요. 도매 활동 지수가 저하되면서 2개월 만에 전월 대비해서는 마이너스로 돌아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목요일 날 발표되는 2월 공작 기계 수주 같은 경우에는 1월보다 더 악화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환학과 같은 그 설비 투자 관련주 쪽으로는 이번 주 들어와서 계속 경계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은 좀 높아 보입니다.
네, 중국 쪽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2300포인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움직임이었는데요.
네.
오늘 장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오늘도 2300포인트를 전후한 일진일퇴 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주말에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은 투자를 중심으로 한 완만한 경기 회복세를 보여줬지만 식품 가격과 소비 위축이 좀 뚜렷했습니다. 좀 다행인 것은 신규 대출이나 M2 증가율이 꺾인 만큼 심각한 물가 상승 압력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에서는 아무래도 주식시장에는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전인대가 발표 폐막된 뒤에 발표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시장에서 좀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고요. 또 철도부가 교통부로 통폐합되면서 470조 원에 달하는 부채 문제로 인해서 투자가 위축될 수 있다는 점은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인대가 폐막된 뒤에는 내수 자극책과 그리고 도시와 관련된 세부 세칙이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아름다운 중국과 관련된 환경이나 에코 자동차, 도시와 관련주 쪽으로는 아무래도 매수세가 좀 유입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지난 주말에 중국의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부진했는데요. 춘절에 따른 일시적인 흔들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이 방향이 완전히 바뀐 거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요?
네, 지금 춘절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으로 좀 나타나는데요. 물가는 오르고 성장률 지표는 좀 둔화됐고 또한 수출 경기는 뚜렷하게 회복세를 타고 있고 반대로 내수는 좀 상대적으로 부진한 그런 모습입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는 작년 8월 이후에 가장 높은 3.2%를 기록했는데요. 아무래도 춘절에 따른 식품 가격 상승으로 보여집니다. 문제는 이번 경기 회복의 질이 좀 나쁜 성장이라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투자가 경기 회복을 이끌 뿐 소비나 산업 생산은 좀 부진을 좀 면치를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력 발전량 같은 경우에는 3.4% 1, 2월 달에 증가했는데요. 작년 말에 6에서 한 8% 증가를 밑도는 성장세가 좀 완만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로 인해서 산업 생산 같은 경우에는 9.9% 증가했고요. 소매 판매도 12.3% 증가에 좀 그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1월 고정자산 투자는 다행스럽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21.2%나 증가했는데요. 이 증가분도 부동산 판매가 좀 증가하면서 늘어난 데 따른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저성장 고물가 압력의 하반기부터는 좀 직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아마 정책 딜레마에 빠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빨리 소비 주도로 성장을 전환시키고 국유기업 개혁 같은 조치를 좀 내놓지 못한다면 하반기 경기 하락세는 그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소장님 오늘 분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월요일장 아시아 증시를 미리 들여다보는 시간 가졌습니다.